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미현의 뽕끼충만 전국. 헤이, 사라지니 내 손을 잡아요. 처음부터 알아봤어. 느낌으로 알 수 있어. 뭘 그리 망설여. 그대의 마음 알고 있어. 과거 따윈 필요 없어. 미래 따윈 필요 없어. 두려워 마, 머리 쓰지 마. 딱 지금 지금이야. 별다른 만남 따로 있나. 거기서 거기일 뿐이야. 별다른 사랑 따로 있나. 우리 맘이 원한다면 우린 지금 운명인 거야. 스치지 마, 보내지 마. 우연처럼 놓치지 마. 나를 원하면 지금 바로야. 망설이면 사라지니 내 손을 잡아요. 박수! 헤, 헤. 쇼, 자, 어깨춤을 들썩들썩 들썩 썩 느낌대로 가는 거야. 사랑을 찾아서 오늘부터 시작이야. 오랫동안 기다렸어. 내가 먼저 찍었어. 누구도 눈독 들이지 마. 우연 따윈 필요 없어. 오늘부터 운명이야. 튕기지 마, 달아나지 마. 딱 잡아 잡아줄게. 별다른 만남 따로 있나. 거기서 거기일 뿐이야. 별다른 사랑 따로 있나. 우리 맘이 원한다면 우리 사랑 운명인 거야. 스치지 마, 보내지 마. 우연처럼 놓치지 마. 나를 원하면 지금 바로야. 느낌대로 가는 거야. 사랑을 찾아서 스치지 마, 보내지 마. 우연처럼 놓치지 마. 나를 원하면 지금 바로야. 느낌대로 가는 거야. 사랑을 찾아서 망설이면 사라지니 내 손을 잡아요. 느낌대로. 자, 박미현의 뽕끼충만 전국. 노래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노래를 사랑하는 여자 박미현, 반갑습니다. 예, 여자가요 남자보다 발달한 게 있대요. 뭐가 뭐가 발달됐을까? 남자보다 발달된 예, 게 있대. 촉, 촉. 아, 촉 좋았어. 맞습니다. 촉이 발달돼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막 보고 듣고 어, 막 여러 가지 느끼고 맛을 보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이 촉감, 촉, 촉을 딱 느끼는 거. 이 육이 또 이렇게 여자들을 피할 수 없는 거래. 어느 여자가 남편하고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잠결에 들으니까 남자가 속닥속닥 전화 통화를 하는 거예요. 어? 이건 뭐야? 이건 분명히 여자인데, 어? 촉이 딱 오는 거야. 잠, 잠자는 척하고 계속 듣고 있었었더니, 네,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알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어이? 갑자기 남자가 옷을 주섬주섬 입는 거야. 여자가 이대로 갈 수는 없잖아. 당신 어디 가? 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가만히 있어. 아직 안 잤어? 예, 그게 아니고 옆집 아줌마가. 뭐? 옆집 아줌마가? 아니, 세상에 그 많은 여자 중에 왜 해필 옆집 아줌마야? 어? 세상에. 그랬더니, 아이, 걱정하지 마. 금방 해주고 올게. 지금 급하대. 뭐? 금방? 급해? 정말 내 이, 가만히 안 둔다니까. 당신 지금 나가면 다시는 못 들어올 줄 알아. 어디서 감히. 내가 가만 안 놔둔다니까. 아이고, 이, 비켜. 차 빼달란다, 이 화상아. 그냥 디비저 자. 에, 이랬다는 이야기. 여자의 직감이 아무리 예리해도 너무 느낌대로 응? 하지 말자고요. 아셨죠? <laughs> 너무 예, 촉을 세우지 마세요. 자, 오늘 노래는 그야말로 느낌대로예요. 아셨죠? 자, 풍금 씨의 노래인데 이 풍금은요, 오르간도 아니고 피아노도 아니고 그야말로 시골에서 정겹게 우리를 맞이했던 초등학교 때의 풍금 아세요? 네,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아주 가까이 친숙감 있게 다가온 우리 풍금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어, 느낌대로 박수 주세요.
망설이면 사라지니 내 손을 잡아요. 처음부터 알아봤어. 느낌으로 알 수 있어. 무얼 그리 망설여. 그대의 마음 알고 있어. 과거 따윈 필요 없어. 미래 따윈 필요 없어. 두려워 마, 머리 쓰지 마. 딱 지금 지금이야. 별다른 만남 따로 있나. 거기서 거길 뿐이야. 별다른 사랑 따로 있나. 우리 맘이 원한다면 우리 지금 운명인 거야. 스치지 마, 보내지 마. 우연처럼 놓치지 마. 나를 원하면 지금 바로야. 망설이면 사라지니 내 손을 잡아요. 느낌대로 가는 거야. 사랑을 찾아서. 오늘부터 시작이야. 오랫동안 기다렸어. 내가 먼저 찍었어. 누구도 눈독 들이지 마. 우연 따윈 필요 없어. 오늘부터 운명이야. 튕기지 마, 달아나지 마. 딱 잡아 잡아줄게. 별다른 만남 따로 있나. 거기서 거길 뿐이야. 별다른 사랑 따로 있나. 우리 맘이 원한다면 우리 사랑 운명인 거야. 스치지 마, 보내지 마. 우연처럼 놓치지 마.
나를 원하면 지금 바로야. 느낌대로 가는 거야. 사랑을 찾아서 스치지 마, 보내지 마, 우연처럼 놓치지 마. 나를 원하면 지금 바로야. 느낌대로 가는 거야. 사랑을 찾아서 망설이면 사라지니 내 손을 잡아요. 느낌대로.
네, 아, 느낌대로 좋았어요. 느낌대로. 아, 이거 좋았어, 이거 좋았어. 에, 그거하고 아싸로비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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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좋아요.
<laughs>
자, 어, 이렇게 느낌대로 이 노래 역시 정경천 선생님.
네.
그렇죠?
네.
그 정짜르트 선생님.
정차르트 선생님께서.
우리 놀면 뭐하니에 우리 유산슬의 스승으로 알려졌죠.
네.
어, 정말 유머 감각도 있으시고요. 표정이 변화가 없잖아.
<laughs> 네, 엄청 재밌으세요.
그런데도 그렇게 웃겨요. 예, 너무 재밌으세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그분의 노래여서 일반적인 어, 거를 조금 벗어나서 독특한 매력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이 노래를 녹음할 때에도 사실 그 이제 정박으로 끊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엇박이거나 막 박자가 갑자기 몰아치거나 막 이런 노래여가지고 연주하시는 선생님들이 이제 오랫동안 트로트를 많이 연주하셨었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어, 맞아요. 어, 예,
근데 어, 이런 스타일은 처음이어서 네, 너무 재밌다고 하시더라고요.
재밌어. 오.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우리가 고속도로를 달리면 지루해.
연주할 맛 난다고. 네.
빨리는 갈 수 있으나 이미 이제 다 뻔 알잖아요.
네. 많이 다니던 길이어서. 응.
그런데 언제 변주가 될지 모르고 언제 몰아쳤다가 언제 또 멈춰갔다가 갈지 모르니까 긴장을 해야 되고, 아, 이거 스릴 있는데 재밌는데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부를 때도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도 부르면서 잠시 딴 생각하면은 지금 여기가 일 절에 지금 어디지?
<laughs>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음, 맞습니다. 자, 우리 또 새로운 어, 곡들도 있지만 또 앵콜송은 좀 귀에 익은 노래, 그죠?
네. 아, 그럼요.
어.
저 요새 이 노래를 이제 공연장에 가면 같이 따라 불러주셔가지고 진짜 가수 생활 십 년?
음, 어.
이제 십일 년 차인데 처, 처음 있는 일이에요.
벌써? 오.
제가 마이크로 여러분 다 같이!
어.
아무도 안 따라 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브라보 아줌마는 다 같이 이렇게 넘기면 짠짜라 짠짠짜를 다 해주셔가지고.
삼, 오. 헤이! 브라보! 뭐 이거 다 하잖아.
맞아요. 너무 너무 신나요.
그죠? 에, 드디어 우리, 음, 풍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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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금씨.
풍금. <laughs> 자꾸 붕, 붕금이라고 하고 싶으시죠?
우리 풍금씨가 이제 드디어 명곡을 하나 얻은 계결이.
<laughs> 아, 진짜요.
그 곡 때문에 또 행사장이 바빠졌어.
맞아요. 맨날 이제 슬로우곡만 하다가 이렇게 점잖하게 풍금이게 이렇게 까보는 스타일인지는 모르시고 맨날 이렇게 나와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가요 무대처럼.
네, 이렇게 하고 들어가고 이랬더니
네. 자, 가요 무대 박수, 가요 무대 인사? 이제 가슴팍을 이렇게, 어떤 보통, 예, 이렇게 인사를 하고 말없이 조용히 사라지고.
네, 들어갈 때도 인사하고 하고 나서
어, 사포, 음. 그래.
<laughs> 나올 때도 나올 때도 여기 여기 뒤에서 해도 돼요?
아, 감질나. 어. 에, 해보세요.
나올 때 가, 가요 무대 이제 나올 때 되면 전주가 시작되잖아요.
예. 음. 예.
뭐 예를 들어서 빠바바바
자, 김동곤 선생님한테 인사드리고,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드리고, 오케이. 그리고 이제, 네.
그러면 벌써 전주가 다 끝나가요.
그래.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이렇게 인사했는데 이렇게 하고 나서 해 <laughs> 이런 적도 한 번 있어.
어.
전주가 다 끝나가지고 하도 여유 있게 인사를 해가지고 그거랑 다르게 네.
맞아. 자, 이게 박자도, 박자도 나눴을 줄 알아야 돼.
네, 그렇게만 하던 풍금이었는데 브라보 부르면서 이제는 네, 행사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막 빠르고 신나는 노래 많이 원하시거든요.
그죠? 어. 완전히 그냥, 예.
근데 부
개구장의 악동은 악동은 이런 악동이 없어.
후라헤 이러고 뛰, 뛰어다니면서 <laughs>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 그 노래를 청해 듣겠는데요.
네.
그 전에 우리 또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면서, 어, 앵콜송 부르고 바로 빠져야 되거든.
네.
그죠? 예, 인사 한번, 이제 마지막, 예, 인사 한번 주세요.
아, 네. 어, 브라보 아줌마를 부르다 보니까 정말 진짜 저를 보실 때 굉장히 행복한 미소로 저를 봐주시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제가 브라보! 이렇게 막 진짜 제 목이 터져라 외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어, 정말 저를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기운을 받으셔가지고 저를 그 볼 때 미소처럼 행복하셨으면 좋겠다.
음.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우리 언니아들의, 우리 아줌마들의 인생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브라보 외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풍금이를 앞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네, 어, 오늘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함께 해줄 게 있잖아요.
<laughs>
짠짜르짠짠짠, 헤이!
아!
짠짜르짠짠짠, 브라보! 이거.
그 헤이 브라보를 같이 해주실 거예요?
예.
아니면 짠짜라를 같이 해주실 거예요?
헤이하고 브라보를 할래.
오!
음.
알겠어요.
오케이, 아셨죠?
그러면
헤이로 계속 밀어붙이거나 브라보로 밀어붙이지 말고 짠짜르짠짠짠 헤이 짠짜르짠짠 브라보.
헤이, 짠짜라짠짠짠 브라보!
이거, 이거 정신 바짝 차려야 해. 응? 어. 자, 그럼
전주, 전주, 간주, 후주 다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아셨죠?
자, 마이크 던지면 마음껏 우리가 할래니까 이거 실컷 써먹어.
네. 아, 알겠어요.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최고의 우리 풍금의 히트곡이 될 겁니다. 바로 브라보 아줌마 음악 주세요.
헤이! 브라보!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멋들 하느냐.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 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놔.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짠짜라짠짠짠 짠짜라짠짠짠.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브라보 아줌마. 헤이! 브라보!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멋들 하느냐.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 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놔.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짠짜라짠짠짠 짠짜라짠짠짠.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브라보 아줌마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브라보 아줌마.